응? 점장님이군요. 이 늦은 시간까지 여기서 뭘... 설마 아스트라를 기다리고 계신 건가요?
맞아요. 이게 다 이 포스터 때문이라고요.
포스터요? 포스터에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내가 사인 끝날 때까지 어디 가지 말고 기다려. 먼저 가는 사람은... <laughs> 아스트라도 참. 아, 웃어서 죄송합니다. 팬으로서 사인을 받으러 오신 거군요. 그럼 제가 사인된 포스터를 한 장 드릴까요?
괜찮아요. 전 이 포스터가 마음에 들거든요.
짜잔! 퇴근한 아스트라의 깜짝 등장! 와이즈라면 내가 홀로 외롭게 밥을 먹게 두지 않을 줄 알았다니까. 좋아, 사람이 다 모였네. 이분은 6단지 라면이 처음이지? 가자. 진짜 맛있으니까 너도 한번 먹어봐.
라면 가게요? 이 시간엔 루미나 광장도 한산하니까 6단지는 아마 더 조용하겠군요. 눈에 띌 일은 없겠어요. 좋습니다. 괜찮을 것 같네요.
안심하셔도 돼요. 이 시간엔 밖에서 30분을 서 있어도 사람 그림자 하나 안 보이거든요.
그럼 출발! 사인하느라 손목이 끊어질 지경이라니까. 사골 라면으로 칼슘을 보충해야겠어. 어때? 가게 엄청 좋지? 음식은 맛있고 사장님도 친절한 데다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늦은 밤에도 영업을 한다는 거지.
자, 그럼 이만 돌아갈까? 내일도 스케줄이 있으니까. 여기서 잠깐만 기다려. 금방 차 가져올게.
맞다! 그 포스터 말이야. 꼭 잘 간직해야 해. 가게에 붙여두면 분명 엄청 눈에 띌 거야.
이참에 라면 가게에 붙이는 건 어때요? 날이 밝으면 손님이 엄청 몰릴 거예요.
이 가게는 이미 내 마음속 라면 가게 랭킹 1위에 올랐어. 그렇지만 아쉽게도 이블린이 소란이 일어날 거라며 낮에는 오지 말래. 전에 다른 가게에 갔을 때도 내가 어떤 변장을 하든 팬들이 한눈에 알아보더라. 그리고 가게는 같이 사진을 찍자는 사람들로 붐비게 됐지. 그때 가게에 큰 민폐를 끼친 걸지도.
아스트라 씨의 변장이라면 확실히 알아보기 쉽긴 하죠.
그런가? 사실 난 팬이 날 알아봐주는 게 정말 좋아. 같이 사진 찍는 것도 좋고. 하지만 매번 사람들이 가고 나면 이브는 다 식어버린 면을 가리키며 기분이 안 좋은지 잔뜩 부었네 라고 말하곤 해.
원할 때마다 라면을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집에 포장해 가면 되죠. 벨이랑 저는 자주 그래요. 가끔은 초퍼 대장이 직접 가져다 줄 때도 있고요.
하하, 별거 아니지. 한가할 때 가져다 주는 건데 뭐. 게다가 그릇도 크고 면도 뜨거워서 그걸 두 그릇이나 들고 가게 하는 건 좀 안심이 안 되거든.
아, 알겠다. 다음에 라면 먹고 싶을 때 젓가락 들고 너희 집 가서 자리 잡고 배고파! 라면! 이라고 하면
제가 초퍼 대장한테 가서 주문을 넣고 라면을 가져오는 거죠.
약속한 거다. <laughs> 타키오의 모든 메뉴를 먹어볼 테다. 혹시나 비디오 가게 영업에 방해가 돼도 내 탓하면 안 돼.
비디오 가게는 잘 몰라도 라면 가게는 분명 대박 날 거예요.
어쩌다 보니 너희 집에 초대를 받았네. 근데 너 여자애를 집으로 끌어들이는데 제법 능숙한 것 같은걸?
그럴 리가요. 아스트라 씨가 예외인 거죠.
어? 이브가 문자를 보냈네. 길가에 차를 세워놨대. 그럼 나 먼저 갈게. 방금 한 약속 잊으면 안 돼. 나 다음에 젓가락 갖고 올 거야. 어? 엄마다. 한눈에 알아봤지. 엄청 젊다. 어때? 나랑 많이 닮았지?
같이 손잡고 방송에 나온 저 여자애는 누구예요?
나도 잘 몰라. 아무래도 엄청 어렸을 때라. 아니, 잠깐만. 모르긴 뭘 몰라. 저거 나잖아? 맞아. 어릴 때 엄마랑 방송에 나간 적이 한 번 있었어. 그때 당시엔 뭘 하는 건지 잘 몰랐거든. 그래서 바로 생각나지 않은 거야. <laughs> 엄마의 과거를 한번 캐볼까 했는데 내 과거가 나와버렸네.
정말 예쁜 아이군요. 이름이 뭐죠? 올해 몇 살인가요?
제 이름은 아스트라고 6살이에요.
아스트라는 나중에 어른이 되면 뭘 하고 싶어요? 아저씨한테 말해줄래요?
잠깐, 잠깐. 상품은 없지만 문제 하나 낼게. 어린 시절 내 꿈이 뭐였게? 생각나는 대로 말해봐. 자신 있게. 아마 정답을 알면 이브조차도 깜짝 놀랄걸?
대담하게 말하라고 하셨으니까 혹시 공주님인가요? 그 나이 때 여자애들은 공주를 꿈꾸기도 하잖아요.
정답은 아니지만 나름 나쁘지 않네. 어린 아스트라가 꿈꾸던 두 번째 직업이 바로 공주님이었거든. 아니지. 그건 직업이 아니잖아. 자, 그만 뜸들이고 이만 정답을 공개할게. 전 잡화점 사장이 될 거예요.
네? 잡화점 사장이요?
난 어릴 때부터 반짝반짝 빛나는 물건을 좋아했거든. 그리고 그런 건 잡화점에 제일 많더라. 머리핀이며 백지며 유리구슬 같은 거 말이야. 그래서 어릴 땐 잡화점 사장이 정말 부러웠어. 그러고 보니까 와이즈, 너도 가게 사장님이지? 그렇다는 건 너도 어린 아스트라가 동경하는 아이돌이네?
지금 잡화점을 열어도 아직 늦지 않은 거죠?
아니, 늦었어. 왜냐하면 내가 직접 열 거거든. 내 인생 계획에 반짝이는 소품샵 열기가 있지. 됐다. 나랑 엄마가 나오는 부분은 다 찍었어. 비디오는 정말 멋진 발명품이야. 당사자조차 까맣게 잊고 있던 일을 이렇게 선명하게 기억하고 있잖아.
확실히 기념비적인 일이네요. 그러니까 이게 진짜 아스트라 씨의 첫 방송 데뷔란 거죠?
맞아. 만약 네가 도와주지 않았다면 밤새 작은 별의 소원을 검색하다 결국 아무것도 찾지 못하고 엄마가 잘못 기억하고 있는 걸로 결론을 냈을 거야. 이제 영상 찍은 걸 엄마한테 가서 보여줘야겠다. 답례로 다음에 내가 맛있는 거 사줄게.
하, 드디어 좀 쉴 수 있겠네. 네 가게 덕분이야. 반향의 무대에 가고 싶었는데 문을 나서자마자 파파라치가 따라붙을 줄이야. 절대 네가 반향의 무대에 가는 사진에 찍혀서는 안 돼. 라고 이브가 몇 번이고 당부했거든. 그래서 어떻게든 파파라치를 따돌려야만 했어.
반향의 무대가 왜요? 거기 가는 걸 찍히면 안 되는 이유라도 있나요?
반향의 무대의 인기 가수가 탑스를 조롱하는 노래를 냈대. 그래서 분위기가 좀 안 좋나 봐. 하지만 난 공연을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흉내내기 대회 1등 자리를 되찾고 싶은 것뿐인데.
엄청 집요하시네요. 방부한테 진 게 그 정도로 분하신 거예요?
대회 시작 시간이 점점 다가오고 있어. 제때 갈 수 있으려나? 사전에 세운 계획이 다 엉망이 되어버렸네. 그러고 보니 이 창문에서 밖이 잘 보이네. 길가에 잠복한 파파라치 둘이 보여. 대체 언제 포기하려나? 의지가 대단한데 왜 아직도 안 가는 거지? 어? 한 명 갔다. 드디어 기회가 온 건가? 왜 라면 두 그릇을 들고 돌아온 건데? 빨리 와이즈! 나도 라면 먹고 싶어! 홍고추 닭육수 라면으로 한 그릇 부탁해.
라면은 시켜드릴 수 있는데요. 저 파파라치들 여기 꽤 오래 있을 생각인가 봐요.
그래, 제대로 한번 붙어보자고. 누가 이기나 보자. 만약 파파라치들이 밤새도록 잠복하면 나도 여기서 하룻밤 잘 거야.
그게 무슨... 진심이세요?
당연하지! 벨도 불러서 같이 게임도 하고 노래도 부르고 밤새 비디오도 보자. 너무 좋다. 내가 늘 바라왔던 단짝 친구 타임이네. 걱정 마. 벨 방에 가서 잘게. 나 엄청 잘 자. 코도 거의 안 골고.
아무리 잘 자도 어떻게 유명 연예인을 소파에서 재워요. 팬들이 알면 저희 집에 쳐들어올지도 모른다고요.
괜찮아. 스케줄에 쫓길 때도 소파만 보이면 누워서 자고 그러거든. 그보다 문제는 잠옷인데 한 벌만 빌려주라. 벨 외투는 좀 작은데. 혹시 네 것 중에 좀 큰 사이즈는 없을까?
그러니까 제 옷을 입겠다고요?
왜? 싫어?
그럴 리가요. 원하신다면 내어드릴게요. 저 다른 옷도 많아요.
그럴 줄 알았어. 우리 사이에 거절하지 않을 줄 알았지.
파파라치들이 이때다 싶어서 루머를 퍼뜨리면 어떡하죠? 예를 들면 아스트라가 이름 없는 작은 가게에 들어간 뒤로 밤새 나오지 않았다 같은 내용으로요. 아스트라 씨, 가게에서 누굴 만난 거죠? 친구인가요? 대답해주세요.
이런, 들켰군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만난 건지 그 과정을 솔직히 말씀드릴 수밖에요.
무슨 과정이죠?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하나. 온라인에서 만난 것부터 시작하죠. 이 와이즈라는 사람이 방부를 이렇게 저렇게 조종해서 다음은 로프넷에서 이런저런 걸 하고 그리고 마지막에는 공동에서 그렇게 저렇게 된 거예요.
이렇게 저렇게라니요. 이건 그냥 제 신상을 까발리는 거잖아요. 이럴 거면 그냥 절 치안국에 넘기세요.
농담이야. 걱정 마. 이브가 있는 이상 파파라치들이 그런 걸 이슈화하진 못할 거야. 아, 파파라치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밖에 저 둘을 봐. 발을 구르면서 혀를 내밀고 있네? 뭘 하는 거지?
홍고추 닭육수 라면에 매운맛에 당한 모양이네요.
그런가 보네. 봐봐, 도망가 버렸어. 물을 사러 갔나 본데? 반향의 무대로 갈 절호의 기회야. 다만 조금 아쉽게 됐네.
단짝 친구 타임을 못 보내게 돼서 아쉽게 됐네요.
내 말이 엄청 기대했는데 비디오 가게에서 밤새 놀기를 인생 계획에 추가했어. 그러니까 다음번에는 갈아입을 옷을 챙겨와서 꼭 꿈을 이룰 거야. 나 이제 진짜 가볼게. 오늘 고마웠어. 나중에 또 거리에서 위험한 일이 생기면 이 은신처로 도망올게. 변장 따윈 필요 없어. 당당하게 나가자. 팔짱 낄까? 난 다른 사람이 봐도 상관없는데. 왜 그렇게 빨리 가? 추격신 찍는 것도 아닌데. 이곳은 왠지 모르게 익숙한 느낌이 들어. 함께 루미나 광장에서 도망치던 때가 떠올라. 하지만 지금은 도망이 아니라 무언가를 쫓아왔다는 점이 다르네. 무엇을 쫓는지는 나도 잘 모르겠어. 어쩌면 꼭 붙잡고 싶은 감정일지도. 여왕도 무언가를 잃게 될까 두려울 때가 있어. 하지만 만약 잃게 돼도 네가 되찾아와 줄 거야. 그렇지?
좋은 밤이네. 종일 수고했으니 한판 하면서 릴렉스하는 건 어때?
그렇구나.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laughs> 완벽한 팀워크야. 호흡이 엄청 잘 맞아. 나랑 같이 무대에 오르지 않는 게 아쉬울 정도인걸? 나? 난 엄청 만족해. 왜냐하면 이 게임 BGM이 엄청 멋지잖아.
하지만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하면 집으로 가버릴 거야. 아직이야? 무슨 일이 그렇게 까다롭대? 내가 도와줄까? 난 발이 엄청 넓거든. 바에 가서 음료 시키자. 로프넷에서 검색해봤는데 이건 일종의 암호 같아. 단골 손님들은 반향의 무대에 오자마자 음료를 시키나 봐. 음료를 들고 입장하면 다들 그 사람을 친구로 받아주는 거지. 가자! 아스트라 흉내내기 대회 준우승자가 한 잔 살게. <laughs> 장난감 가게, 장난감 가게로 가자. 새로 들어온 물건은 없나 보네. 그러고 보니 나보다는 네가 더 여기 많이 들르겠네? 예쁜 물건을 보면 꼭 나 대신 찜해줘야 해. 반짝반짝 빛나고 빛이 들어오는 그런 거면 더 좋아. <laughs> 참, 우리 그 레코드점에 가보자. 잠깐만, 어디 보자. 아주 좋아. 내 새 앨범은 여전히 앞쪽에 있네. 난 모든 가게의 추천 앨범 랭킹에 관심이 아주 많아. 인터넷 통계보다 훨씬 더 믿을만 하거든. 응? 그 세 사람 아직도 낚시하고 있는 건가? 갑자기 든 생각인데 10초 만에 물고기를 낚는 것보다 이렇게 물고기가 미끼를 물 때까지 느긋하게 기다리는 게 더 좋은 것 같아. 나도 작은 의자 하나 사서 낚시할까? 괜찮아. 이번엔 다른 사람이 물고기를 걸어줄 필요 없어.